tv헤어.
tv헤어.
TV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tv헤어는 1999년 창립한 이래로 대한민국 미용계의 수많은 역사를 다시 써왔습니다. 세계 최초의 온라인 미용교육 방송국 tv헤어 개국, 세계 최초 미용 전문 위성 교육방송 개국, 국내 최초 온라인 미용 전문 할인점 tv헤어마트 설립, 국내 최초 전문 미용 경제지 월간 미용 경제 매거진 창간, 국내 최대 규모의 미용재료 물류센터 구축. 아름다운 열정 tv헤어. 그 힘찬 전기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tv헤어마트는 미용 유통시장의 거품을 제거함으로 미용인의 실질적인 성공 파트너로서 그 역할을 수행함은 물론 대량 판매를 통해 납품 제조업체 경쟁력 또한 함께 올려 공급자와 소비자 간의 일석이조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2000평 규모의 국내 최대 미용재료 전문 물류센터 구축. 2009년 9월 tv헤어마트는 2000여 평 규모의 물류센터와 사무실로 확장 이전함으로써 명실상부한 국내 최대 규모의 온라인 미용재료 쇼핑몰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tv헤어마트는 이번 이전을 통해 최첨단의 원스톱 시스템과 15,000여 종의 품목을 확보한 미용계 최대 규모의 물류센터로서 선진 유통을 주도해가는 대표 기업의 역할을 펼쳐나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친절한 고객 응대와 안정적인 물류 시스템을 통해 1일 5,000건 이상의 주문도 신속히 처리할 수 있게 되어 고객 감동의 서비스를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tv헤어 임직원은 이번 확장 이전에 만족하지 않고 3년 내에 프로페셔널 시장 최초로 매출 1,000억 원 달성과 국내 최대 미용그룹 TV헤어를 목표로 더욱 공격적인 경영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즉시 한다, 반드시 한다, 될 때까지 한다. 1등이 1등을 만듭니다. 대한민국 1등 온라인 미용 아카데미 TV헤어는 미용인 모두를 1등 헤어 디자이너로 육성하기 위해 끊임없는 정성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신 트렌드 강좌는 물론 유명 강사진의 명품 강좌들을 꾸준히 제공함으로써 노력하는 미용인들의 든든한 벗이 되고 있습니다. tv헤어는 단순한 지식 전달에 만족하지 않고 미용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토탈 미용 커뮤니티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미용인들이 하나의 장소에서 다양한 인연으로 만나는 또 하나의 인터넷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tv헤어는 고객을 위해 자세를 낮추고 귀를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tv헤어를 키울 것은 오직 미용인 여러분들 뿐이기 때문입니다. 미용인 여러분들의 소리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지적에 귀 기울이며 유익한 방송, 친절한 쇼핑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밤새 쏟아져 들어오는 새로운 스타일과 새로운 기술, 그리고 새로운 상품들을 담아내기 위해 오늘도 tv헤어에는 밤이 없습니다. 한국 미용을 위해 tv헤어가 앞장서겠습니다. 70만 미용인의 응원과 열정 속에 tv헤어의 도전은 지금도 계속됩니다.